안녕하세요.
깜짝아.
땅콩
야, 이 간만에 이런 오프닝을 또 하는 게
저희가 호연 선배를 놀리고 싶어가지고 선배님한테 연락을 드렸잖아요.
좋지.
근데 선배님이 마침 카페에서 회의를 한다고 해서 저희가 요렇게 왔습니다.
좋습니다. 그렇죠.
요렇게.
야, 정신을 못 차리겠다.
선배님 숏케치북 하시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어때요, 숏케치북?
안녕하십니까. 새롭게 숏케치북을 시작한 안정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호연 선배랑 선배님이랑 회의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자리에 호연 선배의 사생팬이 등장을 할 거예요.
등장을 할 거예요.
좋아요. 막 이렇게 팬처럼 막 해주세요. 막 이럴 건데.
야, 남호연 씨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맞아요. 그래요? 엄청 즐겨요.
리얼이에요. 즐겨요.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면 남호연 씨 어깨가 과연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계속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계속.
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게 뭐야?
야, 의상 좋은데?
그게 끝이 아닙니다.
아, 있어요?
네, 네. 사생팬이랑 다정하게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을 거란 말이죠.
어머, 어머, 어머.
그랬을 때 사생팬의 남자친구가 등장할 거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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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그 남자분이 둘의 사이를 오해할 거야. 그래서 선배님을 당황시킬 거란 말이에요.
야, 그림 그려진다.
천재야.
네, 그렇게 했을 때 호연 선배님의 그 곤란해하는 모습을 저희가 이 영상에 담아볼 건데.
너무 궁금해.
이제 언제 와요? 언제 와요?
자, 이제 20분 후에 도착합니다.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선배님 바람 좀 잘 잡아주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저 해주십시오.
그럼 가봅시다. Go go! 숏케치북!
아니, 그러니까 코미디 형식으로 그냥 뭔 개그적인 요소가 있어야 돼. 해가지고 하는 거지. 그래서.
이런
앞에.
확실히 형 많이 알아보네.
아, 예.
그러니까 83형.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어떡해.
예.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와, 이 정도로 형을 좋아하시는 팬 처음 보는데?
여기 정빈이 카페예요.
저 누군지 알죠?
네.
매니저분이신가 아닌가?
아, 아니. 같이 개그맨 같이.
아, 개그, 아, 그렇구나.
예, 같이 카페 같이. 예. 커피 드실래요?
네네, 너무, 너무.
아, 예.
네네.
예.
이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진짜 제가.
아니, 아니요.
아니, 저 두고 갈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그냥 마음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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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커피 드세요. 예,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이따가. 예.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 저 일산에서요.
멀리서 오셨네. 예, 아, 예. 예.
오빠 근데 되게 잘생겼어요, 진짜.
예, 커피 드세요. 예.
네, 드세요. 용사에 밥 먹는 자리 그런 걸 풀 수 있는 것들이 결이 있으니까.
네.
저 진짜 저희 조금만 회의적으로 해도 될까요? 코로나 때문에.
네, 회의하시면 되잖아요.
진짜 죄송한데, 진짜 조금만 이따 찍어주셔.
알았다고요. 알았다고요. 아, 몇 번을 진짜.
담배 피고 올게요.
네, 그렇지. 예.
같이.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회사.
아, 예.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여기. 예.
오빠 이렇게 어깨 좀 한 번만.
예. 예. 예, 아유, 아유, 아유. 예, 하나, 둘, 셋. 예. 예. 예.
여기서 뭐하냐? 저기요.
예.
이거예요?
아, 저는 개그맨이고요.
야, 너 오늘 이것 때문에 너 나 오늘 안 본다 그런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요. 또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남자친구 분이시죠? 저는 개그맨 남호연이라고 하고요.
내가 그냥 잠깐 보고 싶어가지고 온 거야. 그냥
행동 똑바로 하라고. 야, 누가 말해 이거 오해 상황이야 이거 아니야?
아니, 그거 아는데.
너 원래 오늘 나랑 보기로 한 날이었어. 파토나게 이 사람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
그게 아니고요. 지금 되게 오해하시는 거예요. 네.
아, 만지지 말라고 진짜. 아, 건드리지 마 진짜. 왜 그래? 아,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마.
어?
하지 마.
뭐라고 씨발 저거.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남자친구 지금 저기요.
아니, 오빠.
네.
야!
저기요. 남자친구 그게 아니고요.
아, 어떡해.
진짜 오해하시는 거예요.
아, 어떡해, 미안해.
진짜 이상한 사람 아니고요.
아, 미안해.
네. 예.
내가 무릎 꿇고 빌게. 아, 진짜.
아니요.
아,
그 되게 오해하시는 거예요.
오해하시는 거예요.
예, 일어나세요.
아니.
일어나세요. 저기 지금 남자친구분이 되게 오해하시는 거고요. 제가 받은 게 아니고요. 진짜 오해하시는 거 아니요.
아, 미안해, 진짜.
야, 진짜 제정신이야.
이거 이거 아니요.
아니야, 잠깐.
저 이거 몰랐고요.
아니. 아, 오빠 이거.
아니.
아니.
와, 씨.
아니.
진짜 네?
아, 오빠 죄송해요. 진짜. 오빠 진짜 죄송합니다. 오빠 진짜 죄송합니다.
저기 죄송한데요.
야! 하지 마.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요.
죄송합니다.
저기요. 이거. 저기요.
뭐하냐?
어디 갔다 왔어?
걔 때문에 여기 가서 담배 한 네 까치 폈네, 계속. 어디 갔어?
남자친구가 왔어.
이거는 근데 왜?
야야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아까 형 받은 거 아니야?
건들지 마, 건들지 마.
프라다?
건들지 마.
왜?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이따 다시 오면 드려야 돼.
뭔지는 봐야 될 거.
아, 하지 말라니까! 아, 하지 말라니까!
왜 나한테 짜증을 내는데?
뜯지 마, 뜯지 마, 뜯지 마. 괜히, 괜히, 괜히 이상해. 뜯지 마, 뜯지 마. 뜯지 말라니까! 아이씨!
뭐야? 어? 이거 봐봐. 치킨 더스트백이네. 프라다 더, 아, 프라다, 와. 야!
비켜, 비켜.
아, 기분 좋았어.
네? 처음부터.
야, 웃기가 이 형이 아까
얘 알고 있었어.
동영상은 알고 있었죠.
받았을 때 그냥 봤어요.
누구야 그러면?
저희 섭외 한 분이에요.
연기를 너무 잘하시네.
어디 계셔?
와, 여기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연기인 거 아는데 내가 더 놀랬어.
아니 아까 내가 욕을 하시길래 순간적으로 나보다 어린데.
아, 예.
잘하지.
선생님 그리고 두
형, 얘기해서 쇼케치 보고 해야지.
아, 맞다.
안 해도 되니까 빨리.
저희는 카메라 끝까지 켜고 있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자, 퇴근하세요. 퇴근하세요. 안녕. 자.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 콩.